구독, 좋아요, 부탁드립니다. 응? 안녕하십니까, 남자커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라떼아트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초보자분들, 처음 라떼아트를 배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제일 처음 많이 하는 게 하트죠. 근데 이 하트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하트 위에 하트를 또 올린 튤립을 하게 됩니다. 요 튤립을 하면서부터 우리가 뭐 튤립을 두 개를 올리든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올리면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. 가장 기본적인 2단 튤립에 대해서 오늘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근데 하트를 얹이고 그 위에 하트를 올려서 2단 튤립을 하는 것도 있지만 하트 위에 하트를 올린 거를 쭉 밀고 들어가서 하트 in 하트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크게 이 두 가지로 밀어 넣기라는 부분을 구분을 많이 하거든요. 쑥 밀어 넣느냐 아니면 바깥쪽으로 빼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제가 매장에 가서 영상을 찍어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. 영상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혹시 궁금하신 거나 좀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, 또 다른 라떼아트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마치겠습니다. 영상 괜찮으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합니다. 자, 빠이빠이!